안녕하세요. 책 읽어주는 로사입니다. 2025년 10월 22일 축복의 말씀. 너는 내 구제함을 은밀하게 하라. 너는 구제할 때 오른손이 하는 것을 왼손이 모르게 하여 내 구제함을 은밀하게 하라. 은밀한 중에 보시는 너희 아버지께서 갚으시리라. 마태복음 6장 3절에서 4절 말씀입니다. 날이 너무 좋았어. 그냥 모두 좋았어. 널 만나서 모든 게다 잠에서 깨어나서 휴대폰을 먼저 보게 돼. 잠만이 변했다는가? 세상에서, 제일 행복한 순간 널 만나고 매 떨리는 가슴이 종기분인 걸 느껴. 아주 작은 떨림도. 잠에서 깨어나면 오늘 날씨 먼저 확인해 우산을 챙겨야. 순간 널 만나 참 다행이.